이제 햇빛을 가리면 안 돼요. 싹 테이블 때문에 햇빛을 가려줘서 싹 치우고 이제 시간이 되면은 해가 싹 안으로 들어갈 듯. <laughs> 또 바꿨어요. 이렇게 더우면은 이 팬 큰 게 들어가서 시원하게 이렇게 또 물청소하고 정리하고 봄은 봄대로 이제 여기서 브런치도 즐기고 나놀고. 이것도 요즘에 꽃이 막 한창 피네. 이 바구니를, 피크닉 바구니 왜 안 가져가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베고니아가 겨울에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를 꽃 피는 거 한번 보려고 했더니 왜 자꾸 시들어 꽃은 안 피고 이렇게. 에이, 커피 한 잔 마시고 물청소하고 이렇게 베고니아를 보러 왔어요. 이렇게 베고니아 살아있니? 멀쩡합니다. 이제 일찍 내놔가지고 네, 비프스테이크 베고니아가 그냥 완전히 물 먹어가지고 냉해를 입어가지고 이렇게 스트렙토카퍼스 이렇게 해서 새끼를 받으려고 하는데 나왔어요. 이렇게 새끼가 나왔어요. <laughs> 자, 새끼가 나왔어요. 베고니아 이렇게 꽃이, 여기도 베고니아 꽃이 한창입니다. 베고니아가 제일 이게 근경성이라고 해야 되나, 이 폭이 이렇게 그냥 목베고니아보다 이 폭이 근경성 베고니아 이게 완전 90% 수분이니까 아유 이렇게 겨울을 나기가 힘들고 추위에 찬바람에 그냥 금방 냉해를 입어서 이렇게 이 속에서 그냥 이렇게 새끼치고, 이거 이것도 꽃이 이렇게 베고니아 이렇게 두 번째, 이게 첫 번째, 그게 그거 새끼인데 요게 새끼 같은데 요게 그거 새끼. 저 뒤에는 꼬부리 베고니아 아래층에 있는 거. 요거는 비프스테이크 새끼. 새끼 완전히 이게 하나 해놓은 거 이세예요. 이렇게 저기 이렇게 물러져 가지고 잘라줬더니 그래도 요거는 살아났어. 꽃이 쳤네. 근데 그건 살아났어요. 잘 살려야지. 또 요거 두 개 엄마하고 딸하고 이렇게 베고니아 꽃이 활짝 폈어요. 이렇게. 아, 이뻐. 그리고 요거는 털복숭이 베고니아. 이렇게 꽃이 비슷비슷해요. 이렇게 모양이. 요거는 좀 꽃 모양이 좀 더 큰가? 요거는 하얗게 노란 수술. 요거는 핑크색의 노란 수술. 이렇게 또 요게 있어요. 요게 베고니아 꽃이 한참 지금 다 꽃이 폈는데 갑자기 막 6도로 7도로 새벽에 내려가서 이제 앞으로는 보면은 9도 이상이던데 두고 봐야지. 요것도 겨우겨우 이렇게 비프스테이크 겨우겨우 겨우 살렸어요. 요것도 새끼 나서 뿌리 내리고 새끼 나서 이렇게 커 나오는 거. 이거는 고추 모종 같이 생겼는데 봐야지. 요거 마클라타 다 떨어져 가지고 겨울에 냉해 입어서 죽는가 했더니 이렇게 새끼 또 초록색 잎이 색이 돌아왔어요. 이거는 스트렙토카퍼스. 에이, 인큐베이터 튼튼하게 커요. 아이, 저기 그대로 튼튼하게 컸으면 좋겠어. 겨울나기가 너무 힘들어. 에이, 겨울나기가 힘들어요. 베고니아. 이거 꽃이 단풍 베고니아인가? 단풍처럼 생겼었고 이파리가 꽃이 안 올라왔어요. 아직 꽃몽오리가 아직 안 올라왔어요. 기다려봅니다. 베고니아가 아우, 겨울에 제일 쉬운 게 요게 뭐라고 했는데 병아리 베고니아라든가 왜 그랬지 이름이? 요거 하고 두 개 옆에 빨간 거. 이게 겨우내 살아남고 이렇게 잘 겨울을 지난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새끼가 요런 거 몇 개였던 게 뚝뚝 잘라서 그냥 박아놨더니 이렇게 새끼 많이 쳤어요. 아, 이거 빨간색이 이뻐서 올 한 해 내에 그냥 가든에도 뭐고 이게 색을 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너무 많이 잘 자라서 좋아요. 그냥 새끼를 많이 쳐야 되겠어. 이쁜 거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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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서지 못하고 이렇게 저렇게 자꾸 구부러지더라고. 꽃이 무거워서. 위아래로 제일 이쁘게, 이쁘게. 이것도 베고니아. 요게 그렇게 조그만 거 하나 가지고 가을부터 막 겨울에 내내 이렇게 꽃을 제일 많이 봐요. 이거 트라데스칸디나 이렇게 여기 꽃이 피는 거 이렇게 꽃이 자르고 나니까는 이 꽃봉오리를 봐서 아쉬웠는데 잘려서도 이렇게 꽃을 피워요. 여기도 꽃봉오리 올라오고 여기도 꽃봉오리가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도 꽃봉오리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네. 이걸 옮겨놨어요. 저쪽 구탱이 있는 것보다 햇빛에. 그리고 이렇게 자리를 바꿔놨어요. 저쪽 이쪽 왼쪽에 붙어있던 거를 테이블을 또 오른쪽에다가 얹어서 뜨거우면 스크린 내리면 되니까 잠깐. 좋아요. 이렇게 요거를 꽃봉오리가 올라와요. 이렇게 꽃봉오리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꽃이 이게 노딩 바이올렛 이렇게 꽃봉오리가 슝슝슝슝 올라와요. 이렇게. 이 꽃봉오리 올라오는 거 좋아가지고 아우 기대한다 했는데 내가 깜빡 잊어버리고 뚝 잘라가지고 이렇게 삽목한다고 요걸 잘라가지고 그래서 여기서도 꽃봉오리가 자라요. 뿌리가 내렸다는 얘기지? 이렇게 숭숭 나오는 거 보면은 노딩 바이올렛. 요걸 왜 한국에서는 싹소름이라고 부르지? 어느 유튜버님 그 방에 가보니까 이걸 싹소름이라고 하더라고요. 노딩 바이올렛. 꽃이 스트레토카포스하고 똑같아요. 꽃이. 아유 좋다. 물청소 싹 하고 이게 햇빛 들어오는 거 이제 거실에 햇빛 바이올렛한테 끝까지 쫙 들어오게 이 테이블한테 가려가지고 아래층에 아래 몇 단, 두 단, 세, 석 단, 석 단에는 해가 안 들어와서 에이 바꾸자. 비가 오면은 스크린을 내리죠 뭐. 이렇게 이걸 치워야지. 지나가다가 빡치겠어. <laughs> 하나를 치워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아이, 꽃이 이렇게 이뻐요. 이게 핑크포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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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너무 이쁘다. 아, 이뻐요. 사진 한 장. 이런 풍경이 좋아서 이사를 못 가고 28년. <laughs> 새 동네 가서 새 집 짓고 새 카페트에 하고 싶은데 요즘 집은 마당도 없고 땅이 좁고, 우리 한 집에 요 앞에 요거 반 반 한 듯이 요만큼만 되다가 근데 여기 마당이 있는데 집을 크게 지어요 요즘에. 그러니까 집만 크고 마당도 없고 완전히 천정도 낮고, 아, 못 살아. 그냥 여기서 살아요. <laughs> 놀이터에 애들 나와 있나? 아, 좋다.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지금부터 진짜 봄인가 봐. 진짜. 아, 왜 이렇게 춥게 얼음바람이 부는지 힘들었어요. 좋아요. 이제 충분히 여기서 놀지 뭐. 충분히 여기서 놀 수 있어요. 이렇게. 위에 밑에는 아크릴로 딱 막아버리고 위에를 창문을 할까 유리창을 할까. 겨울에 추우니까. 아, 베고니아 좋은 거 다 죽어서 냉해 있고 다 죽었어. 이렇게. 요즘에 좋아하는 갈랑쿠의 꽃, 베고니아 and 제라늄 꽃이 이뻐요. 넘치고. 요즘에 이렇게 트라데스칸티아에 빠져서 이렇게 쭉쭉 늘어지는 거 잘라서 이렇게 그냥 푹신하게 놨어요. <laughs> 다 청소 끝. 청소 끝. 시원한 시원한, 아, 콜라 한 잔. <laughs> 다이어트 콜라 한 잔. 그거 먹을 수 있는 게 어디야. 몇 년 동안 못 먹다가 10년 가까이 18년? 에이, 이렇게 콜라도 마시고 살자고 죽기 살기로 먹고 <laughs> 좋아요. 아, 즐거운 하루. 친구가 자꾸 카톡이 오네. <laughs> 카톡 카톡 카톡이 와요. <laughs> 이렇게 친구들하고 이렇게 통할 수 있는 이 길이 좋고, 이렇게 와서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브런치 할 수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오늘 또 즐거운 하루 건강하세요. 그래야지 살아서 만나지. <laughs> 바이. 와우, 역시 테이블을 치우니까 이렇게 햇빛이 깊숙이 아래까지. 아, 좋아, 좋아. 좋아요. 밖에 지붕 피해서 아래로 햇살이 더 깊이 들어오네. 와, 정말 좋아, 좋아. 이렇게 테이블 하나 옮기는 거로 햇살이 깊숙이 들어오는데, 아휴, 그러니까 힘들게 치워도 기분이 좋아요. 아이고, 바이.